옛날 옛적 푸르른 숲이 끝없이 펼쳐진 프랑스의 어느 작은 마을 베르듀에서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이 숲은 신비로운 존재들이 살고 있다고 전해지는 곳으로 마을 사람들은 이곳을 숲의 정령들이 사는 성역으로 여겼습니다. 주인공인 셀린느는 마을의 외곽에 위치한 작은 농장에서 부모님과 함께 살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아름다운 눈과 활짝 웃는 미소로 유명했지만 무엇보다도 자연을 사랑하는 소녀였습니다. 그녀는 틈만 나면 숲으로 달려가 나무와 꽃들과 이야기를 나누곤 했습니다. 사람들은 셀린느가 숲의 정령들의 가호를 받고 있다고 믿었습니다. 어느 날 평소처럼 숲을 거닐던 셀린느는 숲의 가장 깊은 곳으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곳은 마을 사람들도 좀처럼 방문하지 않는 신비롭고도 위험한 지역이었습니다. 셀린느는 그곳에서 평생 잊지 못할 낯선 풍경을 마주하게 됩니다. 커다란 나무 아래 은은한 빛을 발하는 요정들이 춤을 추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홀린 듯 그 광경을 바라보며 숨을 죽였습니다. 요정들 중 하나가 셀린느를 발견하고 미소를 지으며 다가왔습니다. 안녕, 어린 소녀여. 나는 이 숲을 지키는 요정 벨라. 네가 이곳까지 오다니 참으로 용감하구나. 셀린느는 놀랍고 두려운 마음을 간신히 진정시켰습니다. 안녕하세요, 벨라님. 제가 방해가 되지는 않았나요? 벨라는 부드럽게 웃으며 고개를 저었습니다. 우리는 늘 새로운 친구를 반갑게 맞이한단다. 이날부터 셀린느는 자주 벨라와 요정들을 만나러 숲에 들렀습니다. 그녀는 요정 세계의 비밀들을 듣고 마법을 어떻게 다루는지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그녀는 벨라가 전해준 마법의 피리에 관심이 많았습니다. 이 피리는 특별한 소리를 내어 숲속의 모든 생명들을 춤추게 하고 행복하게 만드는 힘이 있었습니다. 어느 날 마을에 예기치 못한 재앙이 닥쳤습니다. 갑작스러운 가뭄이 마을을 덮친 것입니다. 농작물은 메말라가고 사람들은 점점 희망을 잃었습니다. 셀린느는 벨라에게 도움을 청하러 갔습니다. 그때 벨라는 진지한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셀린느, 너에게 전할 무언가가 있단다. 이 마법의 피리를 사용하여 마을의 비를 불러오렴. 하지만 피리를 부르기 전에 너의 진심을 담아야만 온전한 효과를 볼 수 있을 것이다. 셀린느는 이를 수락하고 마을로 돌아와 가장 긴급한 곳으로 피리를 가지고 갔습니다. 그녀는 마음속 깊이 간절한 마음으로 피리를 불었습니다. 순간 하늘이 어두워지더니 비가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은 축복의 비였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감격에 찬 함성을 질렀고 셀린느는 다시 한번 자연의 힘과 요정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그 이후로도 셀린느는 계속해서 숲과 교감을 나누었습니다. 그녀는 마을 사람들에게 자연의 중요성과 조화로운 삶의 가치를 전했고 마을은 점점 더 평화롭고 풍요로워졌습니다. 요정들과의 우정은 여전히 그녀의 삶의 중요한 부분이었고 벨라는 언제나 그녀를 따뜻하게 맞아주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요정과 사람들 사이의 경계가 서서히 허물어지며 베르듀 마을에는 사계절 내내 화목한 기운이 가득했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프랑스의 한 작은 마을에 레미라는 소년이 살고 있었다. 레미는 상상력이 풍부하고 호기심이 많은 아이였다. 그는 항시 마을 주변 숲에서 보내는 시간을 즐기며 새로운 것을 탐험하고 발견하는 것을 좋아했다. 어느 날 레미는 평소와 다르게 숲의 조금 더 깊은 곳으로 걸어 들어가기로 마음먹었다. 숲을 지나면서 레미는 다채로운 초록빛 나무들과 예쁜 꽃들로 가득 찬 길을 걸어갔다. 바람이 불며 나뭇잎들이 속삭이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던 레미는 갑자기 이상한 소리가 들렸다. 그것은 똑같이 반복되는 아름다운 멜로디였다. 궁금증이 생긴 레미는 소리의 출처를 찾아보기로 했다. 소리의 근원을 찾아가는 길은 처음 갔던 길보다 더욱 아름다웠고 레미는 그곳이 마치 마법에 걸린 곳인 듯한 기분이 들었다. 걷다 보니 그는 흐릿한 빛을 발산하는 작은 연못을 발견했다. 연못 옆에는 나무가 자라 있었고 그 나무는 평범한 나무가 아니었다. 긴 가지마다 작고 반짝이는 불빛들이 매달려 있었고 마치 별이 빛나는 밤하늘처럼 보였다. 레미는 연못 쪽으로 걸어가다가 자그마한 요정들이 노래를 부르며 연못 위를 날고 있는 것을 목격했다. 요정들은 레미를 발견하자 놀라워했지만 곧 그의 호기심 어린 눈을 보고 웃음으로 응답했다. 레미는 요정들과 금방 친구가 되었고 그들은 그가 숲의 비밀을 알아볼 수 있도록 허락했다. 요정들은 연못에 담긴 물이 마법의 힘을 갖고 있다고 설명했다. 그 물은 보는 사람의 가장 깊은 소망을 현실로 만들어줄 수 있는 능력이 있었다. 레미에게 이 마법의 물이 곧잘 들어맞자 그는 커다란 실수를 하기 전에 요정들로부터 중요한 경고를 들었다. 마법은 신중히 사용해야 한다는 것이다. 너무 많은 욕심은 불행을 가져올 수 있으며 오직 진정으로 중요한 소원만이 물의 힘을 통해 이루어질 수 있는 것이었다. 레미는 요정들의 조언을 깊이 새겨듣고 잠시 고민하다 마을에 비가 잘 오지 않아서 마을 사람들이 고생하고 있는 모습을 떠올렸다. 그는 연못에 비를 내려 마을이 번영할 수 있도록 소원을 빌었다. 그리고 요정들은 그의 진실한 마음에 감동하여 비를 불러내었다. 마을로 돌아온 레미는 자신의 소원이 이루어진 것을 보며 기뻐했다. 그때부터 마을에는 풍요로운 비가 내렸고 주민들은 풍작을 거두며 행복하게 살았다. 레미는 자신의 비밀 모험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았지만 때때로 숲을 방문해 요정 친구들과 교류하며 특별한 우정을 나누었다. 레미의 모험과 그의 배려심 깊은 마음은 오랜 세월 동안 마을 주민들에게 전해져 내려오며 진정한 행복이란 다른 이들의 행복을 먼저 생각하는 것이라는 교훈으로 남았다. 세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프랑스의 한 작은 마을에 장미 공주라 불리는 아름다운 공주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불꽃처럼 붉은 머리칼과 로즈 꽃잎처럼 고운 피부를 가져 사람들로부터 장미 공주라는 별명을 얻었죠.
그녀는 모든 생명체를 사랑했고 신비한 숲에서 시간을 보내며 동물들과 이야기를 나누곤 했습니다. 이 숲에는 그 누구도 본 적 없는 황금색의 신비한 새가 숨어 살고 있었어요. 어느 날 장미공주는 신비한 소리를 쫓아 숲의 깊은 곳으로 들어갔어요. 거기서 그녀는 황금 깃털을 빛내며 날아다니는 새를 발견했죠. 깜짝 놀란 장미공주는 숨을 죽인 채 새를 바라보았습니다. 새는 사람의 말을 알아듣는 듯 눈을 깜박이며 장미공주에게 다가왔습니다. 공주는 조용히 손을 내밀어 새에게 가까이 오라고 했습니다. 그러자 새는 공주의 손 위에 앉으며 부드럽게 노래를 불렀습니다. 그 노래는 단순한 노래가 아니었어요. 그 안에는 오래된 전설이 담겨 있었죠. 전설에 따르면 황금새는 마법에 걸려 자신의 모습으로 변할 수 없는 왕자였습니다. 왕자는 오래전 악한 마법사에 의해 새로 변해버렸고 진정한 사랑을 찾기 전까지는 다시 인간으로 돌아갈 수 없는 운명에 처해 있었습니다. 이 사연을 들은 장미공주는 마음이 아팠지만 동시에 새를 도와줘야겠다는 강한 결심을 했습니다. 장미공주는 매일 숲에 찾아가 새와 함께 시간을 보내며 진정한 사랑은 쉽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녀의 진심 어린 마음과 따뜻한 온정이 서서히 흐르기 시작할 때 황금 새의 아름다운 깃털이 점차 밝게 빛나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 공주는 새에게 자신이 느끼는 애틋한 감정을 솔직하게 고백했어요. 그녀의 고백이 끝나자 놀랍게도 새는 눈부신 황금빛을 내며 인간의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 왕자라는 것을 알고 놀란 장미공주는 왕자의 손을 잡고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녀의 진실한 사랑과 끈기가 마침내 왕자의 저주를 풀어주었던 것이었죠. 왕자는 자신을 구해준 장미공주에게 깊은 감사를 표하며 그녀에게 진심으로 사랑을 맹세했습니다. 두 사람은 숲속에서 소박하지만 진정한 행복을 찾았고 마을 사람들은 온 마을을 장미로 장식하며 두 사람의 이야기를 기념했습니다. 이후로도 이 둘의 사랑 이야기는 남녀노소에게 전해지며 예쁜 동화가 되었고 장미와 황금새의 전설은 오랜 세월이 지나도 많은 이들에게 사랑과 희망을 주는 이야기가 되었습니다. 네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프랑스의 작은 마을에는 숲속 깊은 곳에 흐르는 퐁텐이라는 이름의 작은 개울이 있었습니다. 이 개울은 마을 사람들에게는 마치 가족처럼 여겨졌고 그들에게 필요한 물과 자연의 선물을 제공했습니다. 하지만 그 이상으로 퐁텐은 마을의 모든 아이들에게 특별한 친구의 역할을 하기도 했습니다. 퐁텐은 단순한 개울이 아니었습니다. 전설에 따르면 그 물은 마법의 힘을 가지고 있어서 인간과 동물들이 서로의 마음을 이해할 수 있게 해준다고 합니다. 이는 단순히 마법이 아닌 모든 생명이 조화롭게 공존하던 시대의 지혜를 담고 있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이를 깊이 믿고 개울을 위해 정기적으로 감사의 축제를 열곤 했습니다. 어느 날 마을의 소년인 루이는 친구들과 개울가에서 놀고 있었습니다. 루이는 유난히 개울과 깊은 유대감을 느꼈고 개울에서 놀면서 항상 자연의 소리를 경청했습니다. 갑자기 루이의 귀에 낮은 울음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그는 호기심에 따라 물길을 따라가 보았습니다. 그리고 개울의 곁에 웅크리고 앉아있는 작은 마을 늑대를 발견했습니다.
늑대는 다리에 부상을 입고 있었고 루이는 주저하지 않고 늑대에게 다가가 상처를 살펴보았습니다. 루이는 개울의 물로 늑대의 상처를 씻어주며 부드럽게 말했습니다. 두려워하지 마. 난 널 도와줄게. 신기하게도 마치 그의 말을 이해한 듯 늑대는 고개를 끄덕이고 안도하는 눈빛을 보였습니다. 그 순간 루이는 퐁텐의 마법을 다시 한번 실감했고 부모님이 왜 이 개울을 소중하게 여겼는지 알 수 있었습니다. 시간이 흘러 루이는 매일같이 늑대를 찾아 조금씩 발걸음을 옮길 수 있게 도와주었습니다. 그들은 곧 특별한 우정을 나누게 되었고 늑대도 루이의 도움으로 상처가 아물어갔습니다. 날이 밝으면 늑대는 루이의 집 주변을 조용히 지켰고 밤이면 두 친구는 개울가에 앉아 서로의 이야기를 들려주곤 했습니다. 루이는 마을 아이들에게 이 놀라운 우정의 이야기를 들려주었고 이는 곧 마을 전체로 퍼져나갔습니다. 이 이야기와 함께 퐁텐은 마을의 모든 사람들에게 감사를 전하는 매개체가 되었으며 사람들은 자연과의 조화로운 삶 그리고 서로 간의 깊은 유대감을 보다 소중히 여기게 되었습니다. 루이와 늑대는 서로에게 다가가는 삶의 의미를 알려준 가장 값진 친구였습니다. 이후 루이의 이야기는 퐁텐의 친구라는 제목으로 전해지며 퐁텐 개울은 여전히 마을의 중심에서 조용히 흘러가고 있었습니다. 이 전설은 늘어나는 도시화 속에서도 자연과 조화롭게 살아가는 인생의 가치에 대해 생각해보게 하며 프랑스 어느 작은 마을의 개울에서 시작된 이야기는 세대를 넘어서도 여전히 많은 이들에게 잔잔한 울림을 줍니다.